자, 264번 1부터 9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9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3장의 카드를 동시에 꺼내어 추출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뽑기죠, 뽑기. 일렬로 나열한 후 순서가 있다는 거죠. 뭐 카드에 적힌 숫자를 ABC라고 할 때. <coughs> 자, 그러면은 전체 경우의 수가 뭐가 되냐? 9개의 경우의 수, 9개의 뭐 카드가 있는데 3장을 뽑아서 나열까지 해야 되니까 9P3인 거죠. 자, 이때 A 곱하기 B 플러스 C가 짝수일 확률을 구해주세요. 자, 이거는 뭔 소리냐? 우리가 뭐 홀수 짝수 나오는 거는 꽤 많이 풀어봐서 홀수랑 홀수를 더하면은 짝수가 나오고 짝수랑 짝수를 더하면은 또 짝수가 나온다는 거를 알고 있죠. 뭐 지금 어차피 어떤 거 더하기 어떤 건 거니까 뭐야. 난 이 경우 아니면 저 경우를 생각해주면 되고. 자, 그러면은 덧셈은 이러한데 곱셈은 어떠하냐? 홀수랑 홀수를 곱하면은 홀수가 되고 홀수랑 짝수를 곱해도 짝수가 되고 짝수랑 짝수를 곱해도 이제 짝수가 되는 뭐 이런 원리를 우리가 알고 있죠. 물론 뭐 곱셈, 아니, 교환 법칙도 성립을 할 거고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어떤 경우가 생기냐? A 곱하기 B 더하기 C가 짝수일 확률. 자, 첫 번째는 우리가 홀 더하기 홀로 한번 가볼게. 그럼 일단은 A 곱하기 B에서 홀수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은 A도 홀수, B도 홀수, C도 홀수여야지만 이게 뭐 저 계산 결과가 짝수가 된다는 거죠. 그럼 홀수, 홀수, 홀수가 나오려면은 1부터 9까지는 홀수가 5개 있고 1, 3, 5, 7, 9. 그 다음 짝수가 4개 있지. 그럼 뭐야? 일단 첫 번째 얘는 순서가 있기 때문에 차례대로 뭐 계산해 주셔야 돼요. 그럼 여기 첫 번째에 뽑힐 수 있는 홀수의 개수가 5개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에는 홀수가 이미 하나 뽑혔으니까 4개 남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3개 남았다. 이렇게 되겠네. 자, 두 번째. 두 번째는 뭐 홀수 더하기 홀수는 이게 끝이지. 이번에는 짝수 더하기 짝수를 한번 가볼게. 그럼 짝수를 곱해서 짝수가 나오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홀수랑 짝수랑 짝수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는 자, 세 번째 먼저 쓰고 시작할게요. 짝수고 홀수고 짝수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는 짝수, 짝수, 짝수가 가능하겠다. 맞지? 그럼 홀수, 짝수, 짝수라는 거는 홀수는 아까 말했다시피 5개가 있고, 그 다음 짝수는 처음 뽑는 거니까 4개 중에 하나를 뽑을 거고, 이번에는 세 번째는 앞에 나왔던 짝수 빼고 3개 중에 하나를 뽑아야 되는 거지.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 짝수는 4개, 홀수는 5개, 짝수는 아까 하나 뽑았으니까 3개. 그 다음 짝수, 짝수, 짝수는 4개, 그 다음 3개, 2개 이렇게 되는 건 거지. 그럼 뭐야, 이거 계산해가지고 다 더할 수 있겠죠? 다 더한 거에서 4P3을 나누면 그게 확률이 되는 건 거야. 이건 잘 했을 것 같다. 화이팅해.